자, 여러분, 시험 보느라고 고생 많았어요. 이번 이제 2차 우리 한번 총평 한번 해봅시다. 1차 시험하고 이제 뭐 패턴이 조금 비슷하면서도 일정 부분 우리가 이제 아쉬웠던 부분이 좀 보충이 됐다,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, 일단은 현직 마인드의 어떤 실무 문제들, 특히 뭐 통고 처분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주 이뻐서 죽겠어요. 왜냐하면 그런 실무적인 거 실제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지식들이 좀 출제가 돼줘야 되는데, 뭐 그런 부분들이 일정 부분 또 출제가 되고, 개정법령 같은 경우 현직 대학 교수님들 같은 경우는 잘 몰라요. 뭐 심지어 TV 나와가지고 이제 뭐 인터뷰 하시는 분들이 한 5년 전에 개정된 뭐 내용, 예를 들어서 뭐 범죄인 인도 기준이 뭐 50억 이상이라든지 이런 <laughs> 내용을 제가 어제 TV에 본 적이 있는데, 자, 어쨌거나 그래서 개정법도 이번에 좀 출제가 되고, 그 다음에 교수님들이 이론에서도 조금 깊이 있게 이제 출제가 된 그런 흔적들이 보입니다. 그래서 이론과 실무가 적절히 조화가 됐다. 첫 번째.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총론 각론 비중은 1차 때와 동일하게 이제 총론이 좀 비중이 늘어나고, 각론은 뭐 각론 7과목에서 이제 각각 아마 한 문제 정도 이렇게 이제 출제가 된 걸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. 약간 그건 각론 어디에 배치할 거냐, 총론 배치할 거냐에 따라서 한두 문제 뭐 차이가 있을 수도 있는데, 대체적으로 각론 뭐 대략 한 7문제, 7과목에서 이렇게 나왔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우리 1차 때 조금 아쉬웠던 것이 뭐냐면, 출제위원이 어디서 그저 고시개장이 난이도 조절하라고 합니다. 만점짜리 나오면 곤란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경찰의 어떤 자존심을 위해서 뭐 우리 아주 그저 새내기들이 만점 맞고 경찰학을 가볍게 생각하면 안 되니까 좀 어렵게 출제해 달라. 제가 출제위원 들어갔을 때도 이제 고시개장이 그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도 똑같다고 해요. 근데 다행스러운 것은 출제위원들이 고심하지 않고 그렇게 하면 과거에는 어디서 구석진 문제, 쓸데없는 문제, 뭐 다시는 그죠 볼 필요가 없는 그런 지엽적인 문제들을 출제를 해가지고 틀릴 수밖에 없도록 하고, 공부 안 한 학생은 운 좋아서 맞추고 공부 많이 한 학생은 스트레스 받아서 틀리고 이런 짓을 자행해 왔는데 이번에는 그렇지 않다. 중요한 테마들, 뭐 비례원칙이라든지 이런 중요한 테마들에서 또 경직법이라든지 난이도를 높인 흔적들이 있어서 긍정적으로 이제 평가를 한번 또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대책은 요약집은 이제 버리세요. 뭐 어디 경찰학을 그냥 쉽게 뭐 간단하게 공부하고 그냥 어떻게 그냥 때우겠다는 그런 얄팍한 마인드로 공부를 하게 되면 뭐 현직에 들어가서도 문제지만 이제는 합격 자체가 어려울 수가 있다.
그래서 물론 뭐 정리를 할 때 요약집을 참고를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, 풍성한 기본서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해 위주로 평소에 접근을 하고 암기할 건 암기를 하고 이렇게 공부 관리, 패턴 관리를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낼 수도 있고 이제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명확하게 도래했다, 뭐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 고생 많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경찰학 발전을 기원하고 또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하면서 해설은 총평은 여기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생 많았습니다.